콜라가 없네요. 아, 이거
펩시는 콜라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itsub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스페인에 있는 바르셀로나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헬스장을 갔거든요. 근데 거기서 어떤 한 소년이 애플페이로 거기서 물을 사는 거예요. 이 또 애플페이가 되는 나라에 왔으면 또 애플페이를 경험해 봐야 되지 않나 싶어서 한번 오늘 애플페이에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한국에 애플페이가 곧 들어올 예정이지만 아직 애플페이가 안 나왔기 때문에 만약 한국에 나왔으면 거기서 등록해서 여기서 바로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유럽에 있는 애플페이를 쓸 수 있는 은행이나 카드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제 유럽에서 이제 교환학생 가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게 N26, 뭐 비비드, 뭐 이제 제니나 뭐 여러 가지 은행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 중에서 제가 이제 오늘 이제 찾아보면서 한 거는 카카오뱅크나 토스처럼 이제 제니라는 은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앱으로 받아서 설치했고, 실제로 이 유럽의 은행을 이제 개통하는 게, 개통이라고 해야 되나? 개설하는 게 거의 한 5분 만에 끝났어요. 얼굴 인증을 하고 여권 인증하고 이제 주소하고 이런 거 넣으니까 깔끔하게 끝나더라고요. 현재 이제 요거를 쓰려면 이제 여기에 이제 돈을 넣어야 되잖아요. 해외 송금을 제가 몇 번 해보니까 이게 바로 되진 않아요. 한국에서 한국에 옮길 때는 거의 그냥 누르면 바로 되잖아요. 근데 해외 송금은 한 2일, 3일, 막 5일 이렇게 걸리는 경우도 있어서 또 찾아봤죠. 근데 이것도 체크카드로 결제하면 또 은행에 충전할 수 있다고 해서 여기서 top up을 누르고 일단 50유로만 먼저 해서 충전해 보겠습니다. <laughs> 이것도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체크카드 신한이 있는데 그건 또 이제 사무실에 다 두고 왔어. 그래서 찾아보니까 토스가 또 된다 하더라고요. 야, 근데 토스도 잘 되어 있는 게 뭔지 알아요? 저는 원래 토스 통장이 없었는데 여기서 바로 개통했고 바로 카드 번호 나오더라고요. 요즘 이런 앱으로도 다 그냥 쉽게 할 수 있어갖고 굳이 은행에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이거 결제 안 돼. 근데 이것도 수수료 붙네. 지금 1.25유로 한 1, 2천 원 하나? 그 정도 하겠죠? 오, 됐다! 결제됐다. 이제 50유로가 충전된 상태예요. Add to Apple Wallet이라 나오고, 이거 보면 지금 여기 두 가지로 나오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기에는 애플페이를 아이폰에 추가하면 애플워치도 쓸 수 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걸 봤을 때는 아이폰에 등록하면 애플워치에는 쓸 수 없고 애플워치에 등록하면 아이폰에 쓸 수 없는, 그 카드 복제 방지를 위해서인지 두 가지 중 하나만 선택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이제 우리는 아이폰을 한번 써보고 애플워치도 한번 맛을 봅시다. 카드 발급처에 연결 중이라 하면서 이제 카드 추가 중이라 나오고요. 아, 이게 추가하는데 좀 걸리네요. 아마 이게 토큰 확인하는 과정, 애플페이는 cellular가 되지 않더라도 이제 얘가 안에 있는 정보로만 이제 임시 토큰을 생성해서 이제 결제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이제 좀 걸려갖고, 야, 기본 카드로 사용, 애플페이 사용하기. Can I use the Apple Pay? 여기 결제 그냥 이렇게.
Yeah.
어? 아니 근데 이게 멀리 있어도 뜬다? 지금 10유로 결제됐다고 바로 뜨거든요. 최근 거래 내역. Can I use the Apple Pay?
Yes, of course.
Yes. 이렇게 해서, 와, 이 정도 멀리서도 되네.
일단 여기까지가 이제 아이폰으로 애플페이를 사용해 봤고요. 이제 애플워치도 한번 사용해 봐야죠. 애플워치로 사용하는 거는 이 워치 앱에 들어가서 밑에 보면 이제 지갑 및 애플페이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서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카드 추가 요 눌러 볼게요. 누르면 뭐가 달라져? 보안코드 입력하라는데 이거는 근데 실물 카드가 없는데 어떻게 하지? 앱에 들어가면 볼 수 있나요? 아, 있다, 있다, 있다. 와. 이렇게 카드 뒤집어서 보면 되네요. 문자 온 것도 자동으로 입력되고. 일단 이렇게 이제 애플페이 등록은 됐고, 아, 바로 두 번 누르니까 되네. 여기서 딱딱 해서 이거 찍으면 된다. 여기서도 카드 여기도 있네. 둘 다 있네. 여기도 들어가 있고 여기도 들어가 있는데 둘 다 쓸 수 있나 봐요. 카드 번호 또 다르다 여기는. 그죠? 아이폰에 있는 거랑 또 달라요. 그죠? 이것도 신기하네. 여기 애플페이 뜬다. 그다음 이거 뭐야? 가져갈 거. 이 영어가 아니니까 <laughs> 좀 보기 힘드네.
영어 고르는 거 있어요.
아, 진짜요? 콜라가 없네요. 아, 이거
펩시는 콜라가 아닙니다.
이렇게 결제. 가만히 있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워치는 자동으로 안 뜨는가? 결제됐어요. 네, 스페인에서 모든 영상을 마쳤어야 되는데요. 제가 영상을 좀 이제 화면 녹화랑 여러 가지를 좀 날려 먹은 바람에 지금 한국에 도착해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후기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를 해보자면 삼성페이는 애플페이와 달리 NFC 그리고 MST라는 강력한 방식을 지원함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경험이 애플페이가 더 좋다라기보다 뭔가 그 색다른 결제 방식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삼성페이가 우리가 한국에서 썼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잖아요. 그럼 삼성페이를 실행시키고 나서 결제 단말기 근처에 다가가거나 아니면 단말기 약간 좀 비비는 형식으로 결제를 했다면 애플페이 방식, 굳이 애플페이라기보다 유럽에서 사용하는 그 EMV contactless라는 방식, 그거는 가까이 가서 비비는 게 아니라 멀리서도 결제가 된다라는 게 되게 인상적이더라고요. 첫 번째 결제를 보더라도 단말기에서 결제 금액을 누른 후 어느 정도 거리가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페이가 자동으로 활성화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얼굴 인식도 자연스럽게 되면서 다가가니까 굉장히 빠르게 결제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게 진짜 별거 아닌 방식이거든요. 삼성페이도 동일하게 NFC 방식도 지원하는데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되게 특별한 경험처럼 느껴졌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페이는 화면 밑에서 들어 올리고 지문을 찍고 손으로 잡고 있는 포지션을 바꿔서 결제 단말기에 다가가서 결제를 하는 방식이었지만 애플페이는 그냥 들고만 있어도 결제 단말기 근처에 다가가잖아요. 그럼 자동으로 애플페이가 활성화되고 자연스럽게 얼굴 인식 후 근처에 다가가게 되면 스무스하게 큰 동작 없이도 삼성페이와 비교해서 비교적 좀 멀리서 된다는 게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보안 때문인지 애플페이에 등록된 카드 번호 그리고 실제 카드 번호가 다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결제할 때 보니까 애플페이에 등록된 그 카드 번호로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애플워치를 착용해서도 페이를 사용해 봤습니다. 일단 제가 워치에서 많이 사용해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일단 이제 처음 사용할 때 버튼을 두 번 따닥 눌러서 인식을 시키고 찍어야 된다는 점이 아이폰보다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서 핸드폰을 꺼내지 않고 결제할 수 있다는 게 편하긴 하더라고요. 애플워치에 등록할 때도 아이폰에서 카드를 발급받는 것과 동일하게 워치에서도 진행되었고 카드 번호는 실물 카드, 워치, 아이폰 모두 다 다른 카드 번호를 갖고 있었습니다. 종합적인 경험은 아마 이게 EMV contactless만의 특징일 수도 있고 또 스페인에서 사용하는 결제 포스기의 특징일 수도 있고 제가 경험해본 것 중 가장 큰 특징이라면 꽤 멀리서도 된다는 거였거든요. 대략 이제 센치로 친다면 한 10cm 정도는 되려나? 아마 추측해보자면 스페인에서 대부분 카드 포스기가 약간 대각선으로 바라보고 있기도 하고 사용자의 위치가 잘 맞았고 애플페이는 삼성페이와 다르게 손에 대한 포지션 체인지 없이 스무스하게 결제되다 보니까 이러한 경험을 할 수 있었지 않을까요? 아무튼 한국에서 애플페이 정식 서비스가 3월을 넘기지는 않을 거거든요. 애플페이 가맹점을 늘려가는 게 숙제이긴 하지만 삼성페이를 써보신 분이 애플페이를 또 경험해보신다면 이게 분명히 같은 결제 방식인데 종합적인 복합적인 요인들로 인해서 같은 페이 방식인데 조금 뭔가 다르네? 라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게다가 저는 이제 스페인에서 이러한 걸 경험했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포스, 뭐 결제 단말기에 따라서도 또 경험이 다를 수도 있고요. 제가 알기로는 스페인에서 봤던 그 결제 단말기가 현대백화점에서도 비슷한 결제 단말기를 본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곧 서비스가 시작되다 보니까 최근에 이마트, 신세계, 스타벅스에서 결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기도 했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걸 보고도 크게 뭐 이상한 것 같지도 않아요. 왜냐면 삼성페이도 신세계 계열에서 처음 등장했을 때는 결제가 잘 되다가 갑자기 신세계에서 삼성페이를 막았고 삼성페이 출시하고 나서 1년 뒤에 신세계 그룹에서 모두 풀어준 그러한 사례가 있었으니까요. 이것도 왜 신세계에서 이렇게 하냐를 좀 유추해보잖아요. 아마 2021년 신세계 그룹에서 이베이 코리아를 인수했고 사실 신세계 그룹도 그동안 쓱페이라는 것을 계속 밀고 오기도 했고 새로 인수한 이베이 코리아에서는 스마일페이라는 강력한, 그것도 많은 고객을 보유한 페이 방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스마일페이를 더 밀기 위해서 당분간은 애플페이를 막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또 이마트 앱에 들어가서 결제하기를 딱 누르잖아요. 쓱페이로 결제할 것인지 스마일페이로 결제할 것인지 선택권을 주고 있는 것을 보면 말이죠. 아무튼 제가 간단히 스페인에서 사용해본 애플페이에 대한 후기를 남겨봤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며칠 동안 사용해본 것도 아니고 짧게 사용해봤기 때문에 그냥 진짜 짧은 사용 후기이긴 하지만 만약 애플페이를 한국에서 사용했는데 거리가 좀 걸게 인식이 되기도 하고 전체적인 경험이 좋다라는 게 좀 퍼져나가기 시작하면 그때 되면 삼성페이에 대한 결제 방식도 더 많이 더 편리하게 개선되겠죠.
아, 이거 영상 살린다고 insert 찍다가 지금 아예 50유로 추가로 더 결제해버렸는데 지금 한국 와서 쓸데가 없네요. 아, 젠장.